음, 빵 가격이 원래 이랬나?
Few moments later.
아, 요즘 물가가 왜 이렇게 오르는 것 같지? 전에는 천삼백 원이었는데 빵이 이천 원이 넘었어.
맞아, 요즘 빵 하나에도 너무 비싸서 사 먹기가 좀 그래. 내 생각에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도 물가 상승에 한몫한 것 같아.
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나도 들어보긴 했는데 자세히는 몰랐어. 전쟁이 정확히 일어난 이유는 뭐야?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전쟁은 한순간에 일어났다고 보긴 좀 어려워. 두 나라의 갈등 요인으로는 역사적, 정치적, 경제적 요인들이 있어. 러시아랑 우크라이나는 오랫동안 역사적으로 밀접한 관계를 가졌고 소련 시대에도 함께했어. 그런데 우크라이나가 독립을 선언하고 나서 러시아로부터 독립을 추구하게 되고 양국 간의 갈등이 심화되고 있었어.
또한 우크라이나의 정치적 상황은 분열과 갈등이 발생하고 있었는데 러시아는 우크라이나의 정치적 상황에 개입하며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었어. 이로 인해 양국 간의 정치적 갈등이 심화된 것도 이유 중 하나야. 우크라이나는 러시아의 경제적 영향력을 막고자 독립을 추구하며 유럽과 미국과의 경제적 연계를 강화하고 있었는데 이러한 경제적 이해 차이도 양국 간의 갈등을 부추기는 요인 중 하나였다고 봐.
이렇게 복합적인 면에서 서로 대립을 이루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사 일 러시아는 우크라이나에 전면적 침공을 하기로 결심한 거고.
그렇지, 짧게 말하자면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의 원인은 우크라이나의 북대서양 조약 기구인 나토 가입 시도를 들 수 있다.
나토가 뭐야?
나토란 천구백사십구 년 미국 소련의 팽창을 막기 위해 만든 군사동맹으로 미국과 유럽 주요 국가들이 포함되어 있어. 나토는 이천팔 년 우크라이나를 받아준다고 약속했고 가입 시기는 밝혀지지 않았지. 이를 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나토 가입을 저지하려던 상황이었던 거야.
아, 러시아는 주변국들이 모두 나토이기 때문에 경계하던 참이었는데 우크라이나까지 나토에 가입하면 불리한 상황에 처할 시기였구나. 그래서 우크라이나와 맞서기로 한 거야.
그렇다고도 할 수 있지.
그럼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이 미치고 있는 영향은 뭐야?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러시아의 루블화 가치가 급락하면서 러시아 물가는 계속 상승했어. 이천이십이 년 기준 약 이십이 퍼센트가 하락했고 이에 따라 러시아의 수입 물가도 상승했지. 또한 러시아 통계위원회는 설탕 가격이 러시아 특정 지역에서 최대 삼십칠 점 일 퍼센트로 평균 십사 퍼센트가 증가했다고 해.
한 가지 더 말하자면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많은 서방 기업이 러시아에서 철수하기도 했어.
아, 그렇구나. 물가가 갑자기 오르는 게 아니라 사회의 여러 복합적 이유들이 합쳐졌기 때문이구나.
빨리 두 나라가 안정되었으면 좋겠어.